오늘은 우리들 눈을 맑게 씻어주는 황금 나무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창밖으로 불어오는 겨울바람이 제법 매섭습니다. 겨울이 깊어질수록 우리 어르신들 외출하기가 겁난다는 말씀 많이 하십니다. 미끄러운 빙판길도 문제지만 문 밖을 나서서 찬바람을 쐬기만 하면 나도 모르게 주르륵 흐르는 눈물 때문이지요. 슬픈 일도 없는데 자꾸만 눈물이 고이고 손수건으로 닦아내다 보면 눈가는 짓무르고 따갑기까지 합니다. 아유, 늙으니까 눈물구멍이 고장났나 봐 하고 한숨 쉬시는 분들 계시죠. 게다가 요즘은 스마트폰이다, 티비다 해서 가까운 것을 많이 보시다 보니 눈앞이 침침하고 뻑뻑한 안구건조증까지 겹쳐서 눈이 편안할 날이 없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 숲속에 이렇게 열나고 지친 눈을 맑고 시원하게 씻어주는 천연 안약 같은 나무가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여름에는 황금빛 비를 뿌려 우리 눈을 즐겁게 하고 가을에는 단단한 보석을 선물해 우리 마음을 다스려주는 나무. 오늘 저와 함께 잃어버린 눈 건강과 옛 추억을 찾아줄 황금 나무를 만나러 가보겠습니다. 따뜻한 차 한 잔 드시면서 편안하게 들어주세요. 첫 번째 주제는 나무의 정체와 황금 비 이야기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나무는 이름부터가 아주 독특하고 신비롭습니다. 서양 사람들은 이 나무를 보고 golden rain tree, 즉 황금 비가 내리는 나무라고 부릅니다. 유월에서 칠월 태양이 뜨거운 한여름이 되면 이 나무는 온통 샛노란 꽃으로 뒤덮입니다. 초록 잎사귀 위로 솟아오른 노란 꽃무리가 마치 황금 왕관을 쓴 것 같기도 하고요. 바람이 불어 꽃잎이 우수수 떨어질 때면 정말 하늘에서 금가루가 뿌려지는 듯한 장관을 연출합니다. 바라만 보고 있어도 왠지 부자가 될 것 같고 좋은 일이 생길 것만 같은 이 나무. 우리말 이름은 바로 모감주나무입니다. 조금 낯설게 느껴지시나요? 하지만 염주나무라고 하면 아 하고 무릎을 치시는 분들이 계실 겁니다. 맞습니다. 옛날 어르신들은 이 나무 열매로 염주를 만들었다고 해서 염주나무라고 더 많이 부르셨죠. 모감주나무는 단순히 예쁘기만 한 조경수가 아닙니다. 천년을 가는 단단함과 우리 몸의 나쁜 열을 식혀주는 놀라운 치유력을 가진 약나무이기도 합니다. 시니어 눈 건강의 구원투수 청간명목. 육십 대 이후 시니어 분들이 왜 이 모감주나무를 꼭 기억해야 할까요? 가장 큰 이유는 바로 눈 건강 때문입니다. 나이가 들면 우리 몸의 진액이 마르면서 간의 기능이 저하됩니다. 한의학에서는 눈은 간과 연결되어 있다라고 봅니다. 간에 열이 쌓이고 피로하면 그 열기가 눈으로 올라와 눈이 충혈되고 뻑뻑하고 시력이 떨어지는 것이죠. 겨울철 찬바람에 눈물이 나는 유루증 역시 눈의 조절 기능이 약해져서 생기는 현상입니다.
이때 모감주나무의 노란 꽃이 아주 귀한 역할을 합니다. 동의보감과 같은 옛 의서에서는 모감주나무 꽃이 청간명목의 효능이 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풀어서 설명하면 간에 열을 식혀서 눈을 맑게 해준다는 뜻입니다. 여름에 핀 꽃을 따서 그늘에 잘 말려두었다가 눈이 침침할 때 차로 달여 마시거나 그 물로 눈을 씻어내면 놀라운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충혈된 눈에 붉은 기를 가라앉히고 유행성 눈병이나 결막염으로 눈곱이 끼고 아플 때 이 꽃달인 물이 천연 소독제이자 안약이 되어주는 것입니다. 인공 눈물도 좋지만 가끔은 자연의 힘을 빌려보세요. 모감주나무 꽃차의 은은한 향기 속에 눈에 쌓인 피로가 눈 녹듯 사라지는 것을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다음 주제는 스님들의 염주 그리고 마음의 평안입니다. 모감주나무의 매력은 여름꽃에서 끝나지 않습니다. 진짜 보물은 가을에 열리는데요. 가을 바람이 불면 나무에 꽈리처럼 생긴 갈색 주머니들이 조롱조롱 매달립니다. 그 주머니를 바스락하고 까보면 그 안에 아주 새까맣고 윤기가 반질반질한 씨앗이 세 알씩 들어있습니다. 이 씨앗 만져보신 적 있으신가요? 마치 돌처럼, 아니 쇠구슬처럼 아주 단단합니다. 망치로 때려도 잘 깨지지 않을 만큼 단단하다고 해서 불가에서는 이 씨앗을 금강자라고 불렀습니다. 금강석, 즉 다이아몬드처럼 변치 않고 단단하다는 뜻이죠. 옛날 큰 스님들은 이 모감주나무 씨앗을 하나하나 꿰어 염주를 만드셨습니다. 일반 나무로 만든 염주는 오래 쓰면 닳거나 깨지지만 모감주나무 씨앗으로 만든 염주는 손때가 묻을수록 더욱 검고 반짝이는 빛을 냅니다. 세월이 흐를수록 더 깊어지는 우리네 인생과 참 많이 닮았죠? 어릴 적 할머니가 장롱 깊은 곳에서 꺼내 보여주시던 그 반질반질한 염주. 어쩌면 그 염주 알 하나하나에는 가족의 건강과 안녕을 비는 할머니의 간절한 기도가 스며들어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이 나무를 집안에 심으면 학자가 나온다, 큰 인물이 난다고 해서 양반집이나 서원에도 많이 심었다고 하니 그야말로 집안의 복을 부르는 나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이번 주제는 시니어의 또 다른 고민, 피부와 뇌 건강입니다. 모감주나무는 눈뿐만 아니라 어르신들의 괴로운 피부 가려움증에도 좋은 친구입니다. 겨울만 되면 등이며 다리며 건조해서 벅벅 긁게 되는 노인성 소양증, 겪어보지 않은 사람은 그 고통을 모릅니다. 이때 모감주나무의 잎과 꽃을 달인 물을 욕조에 풀어서 목욕을 해보세요. 천연 살균 성분과 진정 성분이 있어서 화끈거리고 가려운 피부를 부드럽게 달래줍니다. 화학 성분 들어간 바디워시보다 훨씬 순하고 안전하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뇌 건강 팁을 드릴게요. 혹시 산책길에 모감주나무 밑에 떨어진 까만 씨앗을 발견하신다면 주머니에 두 알 정도 넣고 다니세요. 심심할 때마다 손안에서 두 알을 굴리며 지압을 하는 겁니다.
손은 제이의 뇌라고 하죠. 단단한 씨앗이 손바닥의 혈자리를 자극하면 혈액순환이 잘 되는 것은 물론이고 두뇌를 자극해서 치매를 예방하는 데도 큰 도움이 됩니다. 마음이 불안하거나 화가 날 때 염주알을 굴리며 숫자를 세어보세요. 불안했던 마음이 차분하게 가라앉는 명상 효과까지 덤으로 얻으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황금비를 기다리며 오늘은 여름엔 황금비를 뿌리고 가을엔 단단한 보석을 맺는 모감주나무 이야기를 들려드렸습니다. 눈이 침침하고 눈물이 날 땐 천연 안약이 되어주고 피부가 가려울 땐 피부 지킴이가 되어주며 마음이 소란할 땐 단단한 염주가 되어 우리를 위로해주는 고마운 나무. 혹시 내년 여름 공원이나 길가에서 노란 꽃을 피운 모감주나무를 만나게 된다면 그냥 지나치지 마시고 잠시 멈춰 서서 그 황금빛 기운을 듬뿍 받아보세요. 내 눈도 맑게 해주고 우리 가족 건강하게 해다오 하고 말이죠. 이천이십육 년 올 한 해 여러분의 삶에도 모감주나무 꽃처럼 황금빛 행복이 우수수 쏟아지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무엇보다 눈 건강 잘 챙기셔서 세상의 아름다운 것들 선명하게 많이 보시는 한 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야기가 마음에 와닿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꾹 눌러주시고 댓글로 여러분의 눈 건강 비법이나 염주에 얽힌 추억이 있다면 함께 나누어 주세요. 지금까지 여러분의 건강과 추억을 지키는 숲속 친구 꽃과 나무였습니다. 오늘도 편안하고 따뜻한 하루 보내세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은 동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